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하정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하정님께서는 요번에 새로 나온 연서 랜덤박스 이만 구천 원짜리 한 세트랑 다꾸 랜박 삼만 원짜리 한 세트, 그리고 요거는 도무송 위주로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최애 캐릭터 랜박 까미랑 B 위주로 해가지고 이만 원치를 구매를 해주셔서 총 칠만 구천 원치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리뷰 약속팩이랑 구성 영상도 따로 신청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쿠폰이랑 지금 이벤트로 하고 있는 거고, 요게 동전으로 긁으면 안에 그거 상품이 나오거든요. 상품은 여러가지로 해서 랜덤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초반대랑 쿠폰이 좀 허접한데 요것도 요번 달 내로 해가지고 새로 쿠폰을 리뉴얼 해가지고 들고 올 생각입니다. 요런 이벤트 쿠폰도 같이 해서 요렇게 먹거리랑 해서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일단 연서 랜박 이만 구천 원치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연서 랜덤박스는 그 물품이 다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 랜덤박스이고요. 장수가 적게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떡매는 오십 장, wrapping지는 스물다섯 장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장수가 적게 들어가는 대신 다양한 도안들로 받아보실 수 있는 랜덤박스입니다. 요런 떡매랑 그 대신 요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는 랜덤박스이므로 구성 취향 요청은 불가능하세요. 취향 요청은 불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그 상세 페이지에 보면 안내문들이 자세히 적혀 있는데 아무래도 구매하실 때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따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연서 랜덤박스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요런 인스랑 그리고 요런 인스랑 레드 체크빵숑, 그리고 요거는 병원 단짝, 병원 단짝이랑 교복 단짝, 그리고 떡매도 반 세트가 더 들어가는데요. 여운양 과자나라, 그리고 이구 도무송 한 세트, 도무송들은 모찌, 레드카, 그리고 요런 도무송 다 여섯 장씩, 인스랑 도무송들은 여섯 장씩 해서 들어갑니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딱 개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토어팜에 들어가셔서 연서 랜덤박스 상세 페이지 안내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요런 도무송이랑 코알라 모가, 그리고 토미, 고민형, 요거는 까미, 하늘 리본 키링 까미, 까미, 감자, 그리고 까미로, 요거는 뽀시래기, 딸기잼, 뽀시래기, 케이크. 이렇게는 연서 랜덤박스의 구성 영상이었고요. 제가 연서 랜덤박스 같은 경우는 금액대별로 해서 추가 덤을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떡매를 제가 한 장씩 세일려서 오십 장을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틈으로 나눠서 등분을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떡매 장수 오차 같은 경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덤을 더 챙겨드리는 대신 요거 같은 경우는 추가 덤은 열 장씩 들어가고요. 요거는 페니바니, 영화관, 인스랑 그리고 우체부두부, 이렇게 포토카드도 두 개씩 해가지고 추가 덤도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최애 캐릭터 랜박 까미랑 B 위주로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선인장 까미 떡매랑 그리고 농부 B, 자동차 B, 꿈나라삐, 도무송들은 요거는 사탕까미, 그리고 핑크 리본 키링까미랑 연서 랜덤박스 제외하고는 다 열 장씩 들어가고요. 그 구성, 아 구성 영상이란다. 취향 요청도 가능하십니다. 연서 랜덤박스 같은 경우는 여섯 장씩 들어가서 비교적 많은 도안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지만 그 취향 요청은 불가능하세요. 요청을 따로 적어주셔도 그렇게 안 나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취향 요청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서 랜덤박스 말고 그냥 요런 일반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시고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는 까미랑 삐 위주 랜덤박스에서 이만 원치였고요. 도무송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일반 다꾸 랜박도 삼만 원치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요거는 모찌 컵케이크였나? 무튼 그런 동, 떡메랑 그리고 모찌 하트 큐피트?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리고 수수 떡메랑 요거는 그거 버섯두부 떡메고요. 모찌 노란 도시락 떡메까지 해서 떡메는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것도 도무송 위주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도무송 위주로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토미 생일 파티 인스, 여운양 별자리 인스랑 그리고 매미 과자가게, 요거는 신상이죠. 요런 신상 도무송이랑 그리고 유치원 과자, 소풍, 디저트냥, 요것도 신상인 과자집 여운양이랑 마카롱 여운양, 그리고 모찌 케이크, 모찌 수박, 모과 사과 배달, 요것도 요번에 신상인 횡단두부 도무송이랑 그리고 버섯 토미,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상이고요. 요거는 블루하트 토미, 옐로우 케이크 토미랑 핑크 하트 토미, 요것도 신상인 수수 도무송들까지 해가지고 요렇게는 다꾸 랜박 삼만 원치 해가지고 도무송 위주로 요청해주신 랜덤박스였습니다. 지금 이벤트 중인 먹거리 증정 이벤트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요거는 이만 원당 해가지고 랜덤으로 제가 넣어드릴 거예요. 일단 요거는 베트남 과자고요. 그리고 우마이봉 초코맛이랑 요거는 짱구에서 나오는 떡이에요. 구워서 드시면 되는 거고요. 짱구가 그거 쭉 늘려서 먹는 떡이고, 요런 떡 키리모찌, 키리모찌였나? 한 세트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루쿡입니다. 가루쿡이고요. 이거는 저도 만드는 방법 잘 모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치셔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 만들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요런 가루쿡까지 해서 요렇게 먹거리도 소개시켜드렸고요. 요렇게 영수증이랑 쿠폰, 명함이랑 기본 먹거리까지 해서 요렇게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이랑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